아, 또 흐름이 굉장히 지치게 하는 흐름이네요. 단타로 대응하기에는 딱 진짜 손절하기 딱 좋은 흐름이에요. 자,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육일 수요일입니다. 일단은 외인하고 기관이 계속 현물 매수하고 막 그러는데 출렁출렁 하다가 또 자리 잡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삼십 분 봉상에서는 여기 어제 장 후반이죠. 여기에 매도 신호 만들고 지금 끌고 가는 모양이에요. 근데 밴드가 약하기 때문에 살짝만 들어 올려도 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선물 매도가 많이 쌓여요. 삼천육백 계약 정도 쌓인 모양. 아, 이거 초반에 좀 밀고 갈 수도 있겠는데요. 자, 장 시작. 선물 매도가 안 빠져요. 삼천육백 계약 정도. 왔다리 갔다리 좀 버티려고 하는 모양. 자, 콜 진입. 일단은 차트가 좀 버티는 모양이 있어서 콜 진입했어요. 좀 불안불안한 자리긴 한데 좀 천천히 보겠습니다, 이거. 자, 헤지로 풋도 조금 잡아놓을게요. 자, 풋도 약간 매수했습니다. 버티려는 힘도 굉장히 셉니다, 지금. 선물 매도는 이천팔백 계약, 이천구백 계약. 아, 쌍끌이 매도 약간 밀린 다음에 갈 수도 있겠네요. 오케이. 가자 가자 가자. 자, 일단 치고 올라가는 모양. 선물 매도가 좀 많이 줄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 현물 동향이 좀 바뀌어야 돼요. 동향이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. 동향이 좀 안 좋아서 바닥 다시 확인하고 갈 것 같거든요. 미선물 조금 반등 나오려고 하네요. 이게 계속 안 빠집니다. 이거 선물 매도가. 자, 좀 밀리는 모양. 저점 이탈시키려고 하네요. 바닥을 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더라도 할 것 같아요. 계속 이탈시키는 모양입니다. 아따. <laughs> 한쪽 방향으로 크게 튀어가지고 한쪽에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을 때 한쪽을 청산하려고 하거든요. 아따, 외인이 선물 끄네요. 외인이 장난질이 어마무시하네요. 어? 동향이 바뀌었습니다. 현물 동향 좀 바뀌려고 하네요. 이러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. 자, 콜 추가 매수. 콜 비중이 조금 높은 상태. 지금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모양이어서 그냥 홀딩한 상태로 가지고 있어요. 올라가면 한 방에 튀고 올라갈 거거든요. 근데 동향이 별로 안 좋아서 확신은 별로 없습니다. 아따, 아리까리하게 움직이네요. 좀 애매하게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갔다 가는 게 좋긴 하거든요. 일단 끌고 가 볼게요. 이거 꼬리 달고 버티는 거야. 또 올라갈 때마다 콜 쪽 추매했던 거는 정리를 좀 할게요. 자, 현물 동향 바뀝니다. 현물 동향. 오케이. 좀 더 기다려 볼게요. 좀 더. 일단 올라갈 때마다 콜 쪽은 계속 분할 매도 하고 있습니다. 오케이. 가자 가자 가자. 아따, 오늘도 장난질 어마무시하네요. 아, 차트가 오늘 장난 많이 치네요. 오케이. 가자 가자 가자. 일단은 종가 넘는 게 중요합니다. 어제 종가 사삼일 점 칠오. 아따, 좀 시원시원하게 가지. 또 계속 흔들면서 갑니다. 흔들면서. 자, 올라갈 때마다 계속 분할 매도 하겠습니다. 아우, 답답하네요. 또 죽지는 않고. <laughs> 외인이 선물을 계속 매수하긴 하거든요. 치고 올라가면 한 방이거든요, 이거. 자, 자리 잡았습니다, 이제. 오케이! 가자 가자! 자, 치고 올라가야죠. 자, 오늘 고점 최고. 자, 일단 올라갈 때마다 콜쪽 분할매도. 오케이! 가자 가자 가자! 고고고고고! 달려 달려 달려! 오케이. 자, 올라갈 때마다 계속 분할매도 칩니다, 지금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더 더 더 더 외인이 지금 선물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현물 동향만 돌면 되거든요. 뭐 미선물도 괜찮고. 아, 근데 흔드는 거 참 뭐같이 흔들고 가네요. 아따, 씨. 진짜 뭐같이 움직입니다. 진짜 거의 한 일 피를 왔다 갔다 움직여요. 와, 징글징글하게 움직입니다. 진짜 어마무시하네요. 움직임이. 와, 이게 뭐죠 이게? 야, 콜 쪽 비중 조금 더 늘려볼게요. 아, 장이 오늘 차트가 봉 하나가 너무 길쭉길쭉하니까 와, 대응하기가 좀 쉽지 않네요. 추가 물량한 거 조금 줄여보겠습니다. 바닥이 잡혔기 때문에 올라가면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거든요. 아, 또 흐름이 굉장히 지치게 하는 흐름이네요. 단타로 대응하기에는 딱 진짜 손절하기 딱 좋은 흐름이에요. 위아래로 장난질을 많이 치네요 오늘. 자, 일단 풋 정리했습니다. 자, 콜도 정리. 아, 답답해서 못 보겠어요. 답답해서. 초반에 확 밀고 차라리 풋 정리하고 올라갈 때 콜을 정리하면 괜찮았는데 초반에 애매하게 들어올리니까 정리하기가 조금 애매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새롭게 매매를 해봤는데 와, 이게 초반에 파동이 안 나오면은 답답해서 저는 못하겠네요, 이렇게는. 그래서 일단 오늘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. 끝!